안녕하세요. 하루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6장 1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두 번째 인구조사에 대해서 읽게 됩니다. 사실 이제 숫자와 이름들이 굉장히 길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본문들을 만날 때면 성경을 읽는 데에 집중력이 흐트러뜨려지는 것 같아요. 이름들과 이 숫자들에 대한 이야기, 이 자세한 관심은 잠시 이제 줄여놓고 이 배경과 또 앞으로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서 오늘 본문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염병이 지나간 뒤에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머리 수를 세어라. 20살부터 그 위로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이들을 모두 조상의 가문별로 세어라. 인구조사의 목적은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이들을 조사하는 겁니다. 이제 40년의 광야 생활이 거의 다 끝나갔죠. 우리가 이전 본문에서 이 브올에서 있었던 사건, 이 간음을 통하여서 우상숭배적인 모압과의 결합이 있었던 사건을 우리가 어제 읽었고, 이런 제2의 금송아지 같은 사건이 이제 마무리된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상정을 해볼 수 있어요. 그것이 이제 염병이 지나간 뒤에라고 하는 표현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이들을 다시금 군대로서 하나님께서 재조정하시고 재조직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전 세대는 광야에서 모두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려고 하는 자들도 모두 죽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민족이고 승리에 대한 이야기와 또 경험들이 있는 민족으로 탈바꿈되었습니다. 그들의 숫자를 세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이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여리고 건너편 요단강가의 모압 평지에서 백성들에게 이 사실, 이 군대에 나갈 사람들을 조직하라, 계수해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제사장 엘르아살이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들은 군대로 조직되는 것과 동시에 예배하는 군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들이 예배하는 군대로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움직이는 그런 군대라고 하는 사실을 자기들 스스로 온전히 인지해야 합니다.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군대이고 자기들 스스로 힘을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 또 그 땅을 차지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군대로 조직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무언가를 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들은 단지 이 제사장 엘르아살에 의해서 조직된 예배하는 군대이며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군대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군대로 조직되어지게 만드는 것, 이 최종 명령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은 예배자이고 참여자일 뿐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20살부터 그 위로 남자의 수를 세시오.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은 다음과 같다라고 하면서 이제 계수된 숫자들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맏아들은 루벤, 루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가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가족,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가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가족이 있고 이들은 루벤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43,730명입니다. 발루의 아들 가운데는 엘리압이 있었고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었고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와 아론에게 맞서 반역한 자들로서 고라의 무리가 주님께 대항하여 반역했을 때에 그들 가운데 있었던 자들이고 회중에서 부름받은 자들이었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고라와 함께 그들도 삼켰어요. 그 무리가 죽을 때에 불이 사람 250명을 살랐는데 그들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이들이 죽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봐야 합니다. 그들이 죽었고 삼켜짐 받았고 불이 불태우게 됩니다. 그들이 이렇게 죽임 당한 후에 남겨진 이 자손들이라는 거예요. 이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어요. 남겨진 레위 일들을 감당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죽음과 여전히 남은 사명자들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시몬 자손은 가족별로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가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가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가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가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가족이다. 이들은 시몬 가족이며 22,200명 있습니다. 갓 자손은 가족별로 스본에게서 난 스본 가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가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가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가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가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가족과 에렐리에게서 난 에렐리 가족이 있습니다. 이들은 갓 자손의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40,500명입니다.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었어요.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습니다. 유다 자손은 가족별로 셀라에게서 난 셀라 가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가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가족이 있었습니다. 베레스 자손은 헤스론 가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가족이 있습니다. 이들은 유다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76,500명입니다. 잇사갈 가족은 가족별로 돌라에게서 난 돌라 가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가족과 야숙에서 난 야숙 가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가족입니다. 이들은 잇사갈 가족이고 이들은 64,300명이 있었어요. 스불론 자손은 가족별로 세렛에게서 난 세렛 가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가족과 얄레엘에게서 난 얄레엘 가족이 있습니다. 이들은 스불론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60,500명입니다. 요셉 자손은 가족별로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으로 나누어지게 되어져 있죠. 므낫세 자손은 마길에게서 난 마길 가족, 마길 아들인 길르앗에게 난 길르앗 가족이 있습니다. 길르앗 자손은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가족과 헬렉에서 난 헬렉 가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가족과 세겜에서 난 세겜 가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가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가족이 있습니다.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어요. 딸들만 있었는데 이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입니다. 이 슬로브핫 딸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다시 읽게 될 겁니다. 이들이 적극적으로 약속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신 그 땅을 차지하는 장면은 이 믿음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참 도전을 주는 이야기로 우리가 읽게 될 겁니다. 이들은 므낫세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52,700명이었어요. 에브라임 자손은 가족별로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가족과 베겔에서 난 베겔 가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가족이 있었어요. 수델라 자손은 에란에게서 난 에란 가족입니다. 이들은 에브라임 자손 가족에 등록된 이들은 32,500명입니다. 이것은 요셉 자손을 그 가족별로 나누어 본 것입니다. 베냐민 자손은 가족별로 벨라에게서 난 벨라 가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가족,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가족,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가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가족이 있습니다. 벨라 자손은 아릇과 나아만입니다. 아릇에게서 난 아릇 가족과 나아만에게서 난 나아만 가족이 있어요. 이들은 가족별로 베냐민 자손이고 등록된 이들은 45,600명입니다. 단 자손을 가족별로 봤을 때 수함에게서 난 수함 가족과 가족별로 본 가족인데 이들이 모두 수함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64,400명입니다. 아셀 자손은 가족별로 보면 임나에게서 난 임나 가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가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가족이 있습니다. 브리아 자손은 헤벨에게서 난 헤벨 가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가족이 있습니다. 아셀에게는 딸이 있는데 그 이름은 세라입니다. 이들은 아셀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53,400명입니다. 납달리 자손은 가족별로 야셀에게서 난 야셀 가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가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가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가족이 있습니다. 이들은 가족별로 본 납달리 가족이고 등록된 이들은 45,400명이 있습니다. 이들과 같이 등록된 이스라엘 자손은 모두 60만 1,730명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1차 인구조사 때는 이들 총 인구가 60만 3,550명이었어요. 근데 2차 인구조사 때에 총 합계된 숫자는 60만 1,730명입니다. 총 차이가 어느 정도냐라고 해본다면 1,820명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1차 인구조사 이후에 그들은 40년 동안 풍족하지 않은 식량과 불안하고 위험한 환경에 노출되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그들의 불평 불만으로 인해서 재앙으로 떨어져 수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목숨을 잃곤 했다는 거예요. 그런 사건들이 이어졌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구가 줄어든 비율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의 위험한 상황에도 그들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 광야 가운데에서 경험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만이 이 인구조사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들은 그렇게 위험하고 반역하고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그렇게도 노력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셨을 때에 그들이 광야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험한 심판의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군대로서 조직되어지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맞춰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그들의 위기와 그들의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모습에서도 끈질기게 끝까지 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고 당장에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당신의 일을 쉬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그리스도의 군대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군사는 명령권자에게 절대 복종해야 됩니다. 우리의 명령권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고 멈추라고 하시는 것에 멈추는 것이 우리의 경배이고 예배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싸움이고 승리의 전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으로 또 당신의 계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예배하는 군사로서 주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는 군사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묵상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군사로 부르심 받았고 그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 주신 대로 그 구원의 일들을 끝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우리의 전투의 자리에서, 이 광야의 자리에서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발견하며 순종하며 따라가며 이 광야 지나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